저희는 A씨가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각종 유해 물질에 노출되었다는 자료를 잘 정리를 했고 연구 논문도 덧붙여서 산재 신청을 하였습니다. 다행히 업무 관련성을 인정받아 폐암을 산재로 승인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A씨는 폐암 치료비 등 요양급여를 지급받으셨고, 치료를 하느라 일을 못하시는 동안의 급여, 즉 휴업급여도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A씨는 폐암으로 약 이 년 정도 요양을 하시다가 폐암이 악화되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근로자 A씨는 이미 폐암을 산재로 승인받은 상태였고 사망 원인이 폐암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원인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망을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아 유족들이 유족급여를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폐암을 이미 산재로 승인받은 상태라고 하더라도 폐암으로 인하여 사망하였다는 점을 추가로 입증을 해야 유족급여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다행히 폐암으로 인한 사망을 업무상 사망으로 인정받았고 생계를 같이한 배우자인 유족은 유족연금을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이 유족연금은 배우자가 사망하실 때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배우자가 혹시 재혼을 하게 되면 유족연금은 지급이 정지됩니다. 오늘 사례와 같은 폐암은 담배, 즉 흡연을 많이 하게 되면 발생한다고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담배를 많이 태우셨더라도 꼭 산재가 인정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이 했던 업무와의 관련성을 잘 준비해서 입증을 하신다면 담배를 오래 태우신 분도 산재로 승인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근로자분이 사망하신 경우에는 유족연금을 받느냐 못 받느냐에 따라 남은 유족들의 경제적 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산재 신청을 하실 때는 전문가의 조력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사례와 비슷하게 폐암으로 산재 신청을 고민 중인 분이 계신다면 아래 전화번호인 일오육육 칠공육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최선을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